어때요?
어, 난 이 모르죠 리메이크 한 게 너무 좋아.
아, 그래요?
네.
난 그리고 이 태우가 노래 부를 땐 아, 진짜 네 목젖 자체가 섹시해.
와, 진짜 잘하네.
그 부를 때 그죠?
아, 어우, 순간 욕한 줄 알았어.
아니야, 난 절대 오늘은 욕 하나도 안 했어, 그죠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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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오늘 하나도 안 했네?
하나도 안 했어요. 그치?
진짜 안 했네?
진짜 안 했어.
어, 어,
진짜 내가 왜냐면 미성년자, 내 미안해요. 그 컴플레인 하신 분 한 명한테 죄송해요.
어, 형, 어, 반성하세요.
아, 그리고 오늘 특히 어, 어디에 앉아있는지 모르겠는데
아, 맞아, 맞아.
네.
제가 어, 초대를 했어요. 우리 이번 앨범에 이제 리메이크 곡이나 전체적으로 또 랩 메이킹하는 것도 도와준 친구들이 다
어.
네네네.
와 있어요.
오.
네, 어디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.
야, 형 잘했지? 괜찮았지?
고마워.
아니, 너한테 묻는 거 아니야.
나, 여러분
아, 왜 대답을 하는 거야? <laughs> 아이고.
지금도 안 가실 거예요?
아, 진짜.
이 지방에서도 올라오신 분들이 꽤 많아요.
아, 지금 맞아.
아, 그러니까 괜찮은.
지방에서 오신 분들은 어떻게 해?
아, 이 지금 손 드신 분들이 다 지방에서 오신 거예요?
그래도
그럼 어떻게 해? 어떻게 해?
집, 집에 어떻게 가요?
내일은 없다 이거.
내, 내일 일이 없어요?
그리고
아, 잘 사시는 분들이네.
아 근데 오늘 그나마 진짜 다행인 게 다섯 시에
아니야, 있어서.
그러니까 다섯 시에 했으니까.
시작해가지고 네, 그나마 진짜 다행이에요.
그렇지. 근데 지금, 지금 아홉 시래, 거의.
네.
자,
그래서
아홉 시.
아홉 시 넘었죠?
그러면,
아, 예, 이거는 언제든지 물어봐봤자 다섯 시니까.
다섯 시. 그래?
예, 항상 물어봐도 다섯 시니까.
그러면, 우리 그냥 계속 불러.
그래, 빨리 빨리. 빨리. 그러면 지금 준이 형 얘기한 김에 형이 좋아하는 노래 한 곡 하죠.
어. 아우, 예.
예.
요번 앨범에 제가 프로듀싱한 노래인데, 이 노래는 타이틀곡 같은 곡은 아니었었는데, 괜히 뭔가 이 노래 난 그냥 좋아요. 멜로디도 좋고, 그리고 또 딱 이, 이런 스토리에 실은 있는 사람도 있었을 거야, 그죠? 아닌가? 몰라.
노래를 알려주고 이런 스토리로.
아, 맞네. 아, 이 노래가, 이 노래 이름이, 아, 미안설 채살. 이, 이 노래 이름이 나는 알아라는 곡인데,
아, 진짜.
I know.
어, I know. 뭔지 알죠? 그 딱, 어? 누구 사귀고 있었는데 대학교 때 뺨! 바람 폈어, 그 사람. 근데 그래서 난 알지, 참나. 그런 노래인데, 내용은, 아, 그런데 이 노래 멜로디 좋으니까 우리 한번 같이 불러요?
내용은 뭐
Let's get it! Yeah.
어.
미안해 요즘 너무 바빠서라고 말하는 너의 눈빛이 흔들려 불안한 마음을 달콤한 말로 가리려 했지만 너의 한없이 어색한 미소가 내게 사실이 아닌 걸 말해주네. 이미 알고 있어. 그러니 괜히 그럴 필요 없어.
우연히 너를 봤어 지난 토요일 밤. 멀리서 왔는데 왠지 날 것 같단 예감. 따라가 보니 너의 집 앞에서 서더라고. 문을 열고 내리는데 네가 맞더라고. 보다 내린 남자는 멋있었어. 키도 크고 옷도 근사했어. 정말 오랜만에 봤어. 네가 활짝 웃는 모습 참 예뻤어.
웃고 있지만 겉으론 다 모른 척하지만 나는 알아. 믿고 싶지만 너의 말을 나도 믿고 싶지만 난 이미 다 알고 있는 걸.
그 모습을 보는데 이상하게 화가 나는 게 아니야. 난 내 자신에게 그래 보낼게 될 것 같아 라고 말하려는 보니 이미 마음속에 결별될 것 같다고 생각하고 있었나봐. 그래서 아는 체도 못하고 이제 나와 여기까지인가봐. 그러고 말았나봐. 못 본 체하며 돌아서는 게 편했나봐.
가지고 싶은 마음도 붙잡고 싶은 마음도 들지 않더라고. 그저 네가 지금도 말을 하지 못해 계속 다른 말만 하고 왜 연락이 안 되는지 설명하려고만 하고 왜 내게 이렇게 거짓말을 하는지. 난 준비가 되는데 왜 계속 이러는지 안타까울 뿐이야. 어서 먼저 말해. 그래야 네가 편해.
웃고 있지만 겉으론 다 모른 척하지만 나는 알아. 믿고 싶지만 믿고 싶지만 나도 믿고 싶지만 난 이미 다 알고 있는 걸.
헤어지자는 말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공통적인 특징이 있지. 그것들은 첫째, 눈을 절대로 마주치지 못해. 둘째, 쓸데없는 얘기를 굉장히 오래 해. 셋째, 뭔가 말을 하려고 하다가 못해. 넷째, 그러다 처음 하는 말 미안해. 첫째, 둘째, 셋째, 넷째 모두 말해. 행복해.
웃고 있지만 겉으론 다 모른 척하지만 나는 알아. 믿고 싶지만 너의 말을 나도 믿고 싶지만 난 이미 다 알고 있는 걸. 겉으론 다 모른 척하지만 I know, I know. 믿고 싶지만 너의 말을 나도 믿고 싶지만 난 이미 다 알고 있는 걸.
예.